안녕하세요, 코잇컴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gaming PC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인기 게임인 오버워치부터 배틀그라운드까지 울트라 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가성비 gaming PC입니다. 가성비라고 해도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고사양 게임을 울트라 옵션으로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은 웬만한 스팀 게임들도 즐기실 수 있다는 건데요. 물론 높은 옵션에서 프레임까지 144 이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 구성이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웬만한 게임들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에 의의를 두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액은 89만 9천원입니다. 저렴한 금액과 함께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는 총 두 가지. 첫째, M.2 SSD를 250GB에서 500GB로 무상 업그레이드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이 M.2 SSD의 방열판과 게이밍 장패드를 사은품으로 지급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최근 게임들의 용량을 보면 적게는 30GB에서 많게는 100GB를 넘어가는 게임들도 있어서 고사양 게임들까지 무리 없이 설치를 하시라고 이렇게 용량 업그레이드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SSD 방열판은 이 발열을 보다 효율적으로 해소해주기 때문에 더욱 원활하게 PC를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게이밍 장패드는 요즘에 사용을 하지 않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PC 구매하시면서 당연히 무료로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증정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결제는 당연히 카드나 할부 결제, 네이버페이 등 이런 결제 등이 다 가능하고 배송비도 무료에 케이스를 추가해야 한다는 등의 추가금도 없습니다. 따라서 보이시는 이 금액 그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조립 PC를 구매하실 때 가장 유의하셔야 할 윈도우는 제외된 금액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윈도우가 설치된 PC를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 옵션에서 윈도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바로 상품 설명 들어갈게요. 이 PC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AMD 라이젠 5600X CPU와 존스보 CR-1000 공랭 쿨러, 그리고 기가바이트의 B450M DS3H Durable Edition 메인보드, 램은 마이크론의 8GB 3200MHz 2개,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RX 6600 벌크 제품, SSD는 M.2 NVMe 250GB 제품이지만 500GB로 무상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G클래스 500 RGB 제품, 파워는 슈퍼플라워의 500W 메가 80 플러스 스탠다드 인증 제품, 마지막으로는 HTK01 M.2 방열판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성비 위주로 구성이 된 PC라고 할 수 있어요. CPU의 성능은 이젠 다들 잘 아시기 때문에 더 설명드릴 것은 없는 최고의 가성비 gaming CPU라고 단언할 수 있고요. 라데온 RX 6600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3060에 버금가는 깡성능을 가졌을 정도로 가격 대비 훌륭한 게이밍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아직도 그래픽카드의 금액이 많이 비싼 상태이지만 이번 세일 PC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오르기 전인 2년 전과 비교를 하면 거의 GTX 1660 슈퍼를 탑재한 PC와 비슷한 금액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RTX 3060보다 훨씬 성능이 떨어지는 GTX 1660 슈퍼이기 때문에 이번 기획 PC는 보다 더 저렴하게 구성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성에 포함된 라데온 RX 6600 그래픽카드는 벌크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정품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AS 기간이 1년이 짧은 2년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구매해 주세요. 그럼 바로 인기 게임 3종 플레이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FHD 상태에서 모두 최상 옵션, 렌더링 스케일 100%로 진행했습니다. 그 이전의 파스 점수와 타스 점수는 각각 이렇게 측정되었고요. 먼저 오버워치 최상 옵션 상태에서 평균 197프레임, 하위 1% 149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옵션 타협 시 AMD 내장 그래픽으로도 60프레임을 뽑아줄 정도로 최적화가 아주 잘 된 게임이라 확실히 아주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네요. 다음은 로스트아크입니다. 최상 옵션에서 평균 130프레임, 하위 1% 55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에는 하위 1%가 낮다 보니까 옵션을 보통으로 낮추어서도 테스트를 했는데요. 하위 1%가 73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로스트아크 게임에서는 게임 특성상 확실히 지포스 RTX 3060보다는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100프레임, 하위 1%는 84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울트라 옵션에서 게임을 하기에는 충분한 프레임이긴 합니다만 FPS 게임은 프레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프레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평균 191프레임, 하위 1% 131프레임이 나왔습니다. 144 모니터에서 즐기기에도 충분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게임 플레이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이 게임들을 이 정도 성능으로 즐길 수 있다면 웬만한 게임들도 대부분 옵션 타협 시에는 가능하다라는 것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과 게임 성능 등을 간략히 보셨고요. 저렴한 가격과 깔끔한 선 정리, 많은 후기, 그리고 안전한 포장까지 항상 더 나은 PC를 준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코잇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가정의 달 많은 행복이 뒤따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는 코잇컴.